자, 멕시코 신문 기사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멕시코에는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사실은 좀 없겠죠. 근데 이제 저는 멕시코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, 사실상 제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몬떼레이에 거주 중이고, 그래서 몬떼레이 신문, 인터넷 신문으로 뭐 이렇게 그냥 검색했더니 El Horizonte punto 엠 엑스 요게 나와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신문이 사실 질이 좋진 않아요. 여기는 뭐 기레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저는 이 local에서 policiaca를 많이 봅니다. 범죄 관련 정보 소식들이 많이 있거든요. 자, 오늘은 또 어떤 쓰레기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돌아다니나 한번 보시면 기사를 하나 볼게요. 자, detienen a cuatro con droga que escondían en una prótesis de pierna. 이 뭐 다리 의족 같은 데다가 이제 뭐 마약을 숨겨가지고 뭐 있다가 걸렸네요. 네 명이. 이 마약 아주 흔하죠, 멕시코에서. 뭐 그냥 지나가는 멕시코 아무나 붙잡고 야 마약 없냐, 어디서 구하냐 하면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자, 신문기사도 참 짧아요. 무슨 뭐 이게 한국에서는 이러면 뭐 기자 못하겠죠. 뭐 지금도 많이 욕들을 먹지만. 자, 본론으로 들어가면 La detención se dio luego de una, 이거 무슨 단어야? Persecución entre los presuntos y policías municipales. 뭐, 뭐 경찰하고 용의자 간의 뭐 이런 추적 끝에, 뭐 수색 끝에 뭐 잡혔다는 건데, 체포가 됐다는 건데, al momento de revisarlos se percataron que uno de ellos escondía la droga en la prótesis de su pierna. 그러니까 이제 검문하는데 보니까 이 새끼들이 그 다리 보, 보철 같은데, 의족 같은 데다가 마약을 숨겨가지고 그 중에 한 명, 네 명 중에 한 명이 숨긴 거죠. 자, los detenidos fueron identificados como Carla Lorena T. de treinta y cinco años. 얘네도 왜 이 실명 거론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지난번에 어떤 기사 보니까 이 새끼들이 이제 피해자는 실명을 거론하고 또 가해자는 그냥 이런 식으로 뭐 가명을 썼더라고요. 어쨌든 서른다섯 살의 까를라 로렌나 뭐 티 요런 애랑 아구스틴 세 이 마흔일곱이나 먹었고, 라울 우베 네, cuarenta y tres años 마흔세 살, 그리고 다빗이라는 새끼 마흔세 살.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것들이 참 할 게 없었나 보죠.
Se presume que los detenidos han participado en otros delitos como robo a casa, habitación. 아, 이 새끼들 막 집도 털고 다녔네요. 그러니까 뭐 마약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뭐 전적이 있어요. 집 털고 다닌 전적들이 있어요. 자, los detenidos fueron puestos a disposición del Ministerio Público para su investigación. 뭐, 뭐 검찰 이런 데다 이제 넘겨졌겠죠. 조사받으려고. 이게 끝이야, 기사가. 난 뭐 더 알고 싶다고요. 아, 얘네들 정말 뭐 댓글도 없어요. 얘는 뭐 네이버 같은 데 보면은 저는 댓글 보는 맛으로 기사를 보는데 댓글도 없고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기사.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